전유진 양을 비롯한 현역가왕 멤버들이 지난 토요일과 일요일에 걸쳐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저도 일요일 공연에 참여했는데요. 콘서트 현장은 팬분들의 뜨거운 응원으로 가득했습니다. 이틀간 총 천 명의 관객들이 모였다고 하며 응원 부스와 굿즈부터 공연 전부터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공연이 시작되고 나서 가수들의 위풍당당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노래와 댄스 모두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유진 양을 비롯한 탑세븐 멤버들은 현역가왕 첫 무대 때 입었던 강렬한 레드 컬러 의상을 입고 원더우먼처럼 무대 위에 등장했습니다. 관객들의 환호를 한몸에 받으며 곧바로 노래와 춤 그리고 못 찾겠다 꼬리를 함께 부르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황금 막내 전유진 양은 무대 위에서 맑은 음색과 뛰어난 성량을 선보였습니다. 공연 중간중간에 너무 예쁘다면 손머리 위로 하트를 그려달라 는 전유진 양의 애교 넘치는 말에 관객들은 열광했습니다. 또한 전유진 양의 솔로 무대 역시 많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현역가 경연에서 큰 감동을 선사했던 노래로 현장에서 또 한 번 라이브로 진한 감동과 여운을 선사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가 끝나면 많은 관객분들께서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음악 화답했습니다. 볼거리로 새로운 트로트 걸그룹의 탄생을 예고하듯 다채로운 모습들도 보여주었습니다. 전유진은 김다현, 마이진 님과 함께 아이돌 댄스에 도전해 롤리폴리 군무를 완성했는데요. 걸구치는 안무와 흔들림 없는 역량이 돋보였습니다. 또한 구슬 아씨들의 반가운 무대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새 이외에 김양, 강혜연, 유요미, 조정민 님도 함께 무대를 꾸몄는데요. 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는 서울을 비롯해 연말까지 전국 곳곳에서 관객과 만나게 되는데요. 지역에서 콘서트를 하셔서 직접 전유진의 무대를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